바드의 패시브 방랑자의 부름입니다. 바드는 이렇게 지도 곳곳에 랜덤으로 생성되는 고대의 종을 수집하게 되는데요. 종 근처에 가면 경험치와 마나 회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바드가 종을 모을 때마다 맵을 떠도는 방랑자처럼 이동속도도 빨라지는 걸 볼 수 있죠. 종 하나당 이동속도는 20초간 24%씩 올라가며 최대 10회 중첩 150%까지 증가합니다. 즉 종을 주울 때마다 이속이 점점 빨라지는 거죠. 다만 이속이 빨라졌을 때 적에게 공격을 받게 되면 이속 효과는 사라지게 됩니다. 종이 생성되는 위치는 랜덤이지만 바드의 일정 거리 이내에 생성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바드가 미드 중앙에 있을 때 이 정도 범위 내에서 종이 생성이 됩니다. 참고로 종은 게임 시간 7초부터 등장하며 25초 간격으로 하나씩 생성이 되고 생성된 지 9분이 지난 종은 빨간색으로 바뀌며 생성 시간 10분이 지나면 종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바드에게는 일정 시간마다 정령이 생기는데요. 이런 식으로 바드의 뒤에 정령이 생기고 이때 기본 공격을 하면 적에게 추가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또한 종을 모을 때마다 정령의 공격이 더욱 강화됩니다. 종을 3개 모았을 때에는 정령의 공격에 둔화 효과가 추가되고 종을 9개 모았을 때에는 정령의 공격이 광역 피해로 바뀌고 종을 27개 모았을 때에는 정령의 피해 범위가 더 넓어집니다. 구체적으로 보자면 종을 모을 때마다 정령이 생성되는 시간이 짧아지고 정령의 마법 피해가 증가되고 둔화량도 올라가기 때문에 종을 꾸준히 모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가적으로 정령의 공격은 두 번 공격하는 판정인데요. 평타를 쳤을 때 한 번으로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평타의 정령 공격으로 두 번 공격하는 판정이 됩니다. 즉 정령 강화 공격에 Q스킬을 바로 맞춘다면 난입이나 감전을 빠르게 터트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바드의 범위 공격에는 리안드리 같은 아이템 효과도 광역으로 묻힐 수 있습니다. 바드의 Q스킬 우주의 결속입니다. 적을 향해 에너지 광선을 발사하고 맞은 적은 피해와 함께 둔화 효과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적 뒤에 있는 다른 유닛이나 벽에 광선이 닿으면 기절 효과까지 적용이 되는데요. 즉 적 2명에게 Q스킬을 맞추면 적 2명을 동시에 기절시킬 수도 있는 거죠. 보통 이렇게 미니언 뒤에 숨은 챔피언에게 스턴을 맞추거나 벽과 붙어있는 적에게 사용을 하면 안정적으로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Q스킬을 쓰고 바로 점멸을 사용하면 Q 점멸 콤보가 가능합니다. 바드의 W스킬 수호자의 성소입니다. 지면에 회복하는 발판을 설치하고 아군이 해당 발판을 밟으면 회복과 동시에 이동속도가 증가합니다. 설치된 성소는 시간이 지날수록 힐량이 더 커지기 때문에 전투 전에 미리 설치해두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즉 성소를 바로 밟는 것보다는 최대한 기다렸다가 밟는 게 좋고 설치한 시간에 최대 5초까지 회복량이 증가합니다. 또한 한 번에 최대 3개까지 설치할 수 있으니 아군 포탑 근처에 잘 깔아두면 라인 유지력이 좋아집니다. W 스킬은 가까운 적을 순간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 사용을 해서 시야를 짧게 확인할 수 있지만 적이 성소를 밟을 경우에는 성소가 사라지는 페널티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W 스킬 버튼만 누른다면 바드의 발밑에 바로 설치가 되기 때문에 급할 때에는 버튼을 눌러서 즉시 회복과 이동 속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바드의 E 스킬 신비한 차원문입니다. 지형의 차원문을 생성하는 스킬인데요. 이 차원문으로 아군과 적 모두 지형을 뚫고 이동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차원문에 가까이 가서 타워 버튼을 누르면 이동이 가능하고 다만 반대로 이동하는 건 불가능해서 일방통행만 할 수 있습니다. 차원문에서 아군은 적보다 50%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오브젝트 둥지에 사용해서 로밍을 더 빠르게 가거나 긴 벽을 이용해서 급습하는 식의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E 스킬 사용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E 스킬 버튼을 눌러서 각도를 조절해 사용하거나 혹은 벽 가까이에서 방향키 조정을 하는 상태로 E 스킬 버튼을 누른다면 바로 차원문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급할 때에는 E 스킬 버튼을 바로 눌러서 사용하고 여유가 있다면 E 스킬 각도를 조절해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차원문을 사용하는 동안에는 무적이 아닌데요. 그렇게 이동하는 도중에 적의 스킬을 맞을 수 있습니다. 바드의 궁극기 운명의 소용돌이입니다. 지정한 지역에 황금빛 에너지를 날려 해당 지역의 모든 유닛과 구조물을 0.5초 동안 경직 상태로 만들어버립니다. 지금 보시면 궁극기에 맞은 대상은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게 되죠. 이 궁극기는 포탑도 정지시킬 수 있기 때문에 포탑을 궁극기로 얼린 후에 다이브를 하거나 오브젝트를 먹는 적들을 경직 상태로 만들어서 오브젝트를 스틸하는 식으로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궁극기는 챔피언뿐만 아니라 미니언과 정글 몬스터 그리고 오브젝트와 식물에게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다만 올라프의 궁극기처럼 CC기의 면역인 챔피언에게는 궁극기가 무효화됩니다. 추가적으로 궁극기의 사거리는 매우 길지만 먼 곳에 사용할수록 투사체가 느리게 날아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되도록이면 가까이서 사용해야 스킬 적중률을 올릴 수 있습니다. 바드는 3레벨까지 QWE로 배우며 견제와 회복을 강화하고 이후에도 QWE 순으로 마스터를 하거나 혹은 QEW로 차원문의 쿨 타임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바드는 미니언을 이용한 Q스킬 기절이 가장 기본으로 볼 수 있고 EQ처럼 차원문을 타고 도망가다가 적이 따라온다면 벽을 이용해 Q스킬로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REQ로 궁극기로 적을 먼저 얼린 후에 E스킬로 적에게 접근하며 Q스킬을 사용하거나 아군이 위험할 때에는 RWE처럼 아군을 얼리고 아군 발밑에 성소를 깔아둔 후에 차원문을 설치해주는 식의 지원이 가능합니다. 바드는 Q스킬이 빗나가면 교전 영향력이 크게 줄어들고 궁극기 역시 잘못 사용한다면 아군을 방해하는 트롤링 위험이 존재하는데요. 또한 성소의 회복량이 초반에는 낮기 때문에 라인전 초반 주도권을 잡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바드는 체력 옵션과 회복으로 안정성을 주는 구원과 패시브 공격으로 광역 불태우기를 묻힐 수 있는 리안드리, 그리고 적에게 디버프를 주는 얼어붙은 심장과 모렐로노미콘, 오케아니스를 상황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메인 룬은 견제력을 올려주며 빠르게 터뜨릴 수 있는 감전, 여기에 안정성을 올린다면 결의 룬을 고려할 수 있고 스펠은 라인전 킬각 보조용으로 점화를 추천드립니다. 바드는 이동기가 부실하거나 견제력이 강하지 않은 util 챔피언들에게 주도권을 잡기 좋은데요. 반면에 바드는 사거리가 긴 견제형 챔피언과 이니시하며 거리를 좁히는 챔피언들에게 위축될 수 있습니다. 바드는 상대 챔피언들이 뚜벅이일 때 픽을 해주면 좋은데요. 특히 지금은 미드 빅토르가 나왔기 때문에 바드를 픽해주면 미드에 계속 로밍을 가면서 압박을 넣을 수 있습니다. 종은 게임 시간 7초부터 등장하고 바드의 근처에 나오니까 bottom 쪽에 서 있으면 좋은데요. 이렇게 bottom 주변에 종을 두 개 등장하게 만들어 놓고 이때 종을 먹으면 올라간 이속을 이용해서 적에게 패시브 평타로 1렙 딜교가 가능합니다. 1레벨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종의 이속을 이용한 딜교를 하거나 미니언을 공격을 해서 선push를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주변에 생긴 종들은 바로 먹는 것보다는 라인전에서 mana가 부족하거나 로밍을 갈 때 먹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종을 먹으면 mana가 회복이 되고 이속도 올라가기 때문에 빠른 로밍을 갈 수 있습니다. 종은 라인전에 포기하고 일부러 주우러 가는 것보다는 로밍을 가는 길에 먹는 식으로 플레이하는 게 좋은데요. 즉 로밍 가는 길에 덤으로 종도 하나씩 줍는 걸 목표로 하는 거죠. 로밍을 가기 전에는 이렇게 원딜 뒤에 성소를 설치해주는 게 좋고 바드는 집에 가서 회복한 후에 이 스킬로 빠른 복귀가 가능합니다. 미드로 로밍을 갈 때에는 이렇게 오브젝트 둥지를 활용할 수 있고 상대 미드가 뚜벅이 챔피언이라면 이런 식으로 궁극기를 계속 사용을 해서 아군과 함께 진입하는 식으로 상대 미드의 스펠을 빼줄 수 있습니다. 즉 상대 미드가 뚜벅이일 때 바드가 궁극기로 압박을 넣을 수 있는 거죠. 바드의 포지션은 벽 옆에 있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예를 들어서 바드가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곳에 서 있는 것보다는 벽 옆에서 활동을 한다면 위험한 상황일 때 이 스킬로 도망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미드에 아군이 4명 있고 상대는 2명이 있기 때문에 바드가 궁극기로 적 2명을 얼린다면 강제 이니시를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상대보다 우리 팀의 수가 많을 때 이니시를 여는 식으로 활약이 가능합니다. 이번 판에는 아군 보조가 가능한 구원과 광역 딜링으로 리안드리를 구입한 후에 적들에게 디버프를 주는 얼신과 오케아니스를 선택했는데요. 마지막에는 서포트 아이템을 팔고 탱킹력을 강화하기 위해 가시갑옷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건승하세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